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요즘에 진짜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색조 중에 이 섀도우랑 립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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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말 이 두 가지 진짜, 아니 이것까지 아니야. 이것까지다. 이렇게. 너무 데일리하게 잘 나와서 손이 많이 가는 제품들로 깨끗하고 맑은 느낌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메이크업 해볼게요. 먼저 패드로 얼굴 닦아주고 시작할게요. 되게 얇게 나와갖고 얼굴에 착 밀착돼서 메이크업 할 때나 팩으로 쓸 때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은 얼굴 닦아줄게요. 오랜만에 처음부터 이마부터 시작하는 이게 크기도 얼굴 전체에 착 붙어요. 가득 차서 이렇게 이렇게 얼굴에 붙여두고 메이크업 할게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라네즈 네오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 이거랑 비비 살짝 섞어서 이거 컨실러로 스팟 커버하면서 커버해줄게요. 손등에 그냥 이렇게 덜어서 조금 진한 애들만 고체 타입 스팟 컨실러로 커버 살짝 얹어두고 펴줄게요.
이 정도로 커버해주고 브로우 먼저 그리고 아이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오늘 써볼 섀도우는 무지개맨션 팔레트거든요. 가장 최근에 나왔던 컬러인데 삼 호 이 제품 사용해줄 거거든요. 진짜 데일리한 컬러로 구성돼 있어갖고 제가 진짜 요즘에 거의 고객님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이거 사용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전에 나왔던 무지개맨션 팔레트는 이쁜 발색이랑 컬러감이긴 한데 색 조합이 완전 데일리하지만은 않은데 요번 거는 진짜 처음에 받아보자마자 아 이거 이쁘다 생각하고 쓰고 있었거든요. 일단 평소처럼 라이너 먼저 살짝 잡고 섀도우 들어갈게요. 오늘은 일자로 쭉 빼줄게요. 이렇게 쇽. 이 정도로 라이너 잡아두고 섀도우 들어갈게요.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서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게 맨 윗줄 컬러는 생각보다 흰기가 많이 돌아서 정말 십칠 호, 십구 호 분들 말고는 베이스로 사용하기에는 많이 밝을 거예요. 눈두덩이가 하얗게 동동 떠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그러게끔 아래 거랑 믹스해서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음영 컬러들이 생각보다 막 딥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조금 같이 섞어서 사용해주고 있는데 베이스 쓸 때 사용했던 거랑 얘랑 살짝 믹스해서 음영 넣어줄게요. 음영은 항상 여기 꼬리 뺀 거보다 조금 더 나가게끔 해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눈이 커져 보이거든요. 요 마지막 컬러로 라이너 살짝 풀어줄게요. 이렇게 뷰러 해주고 오늘 마스카라 하기 전에 속눈썹 붙여줄 건데 오늘 속눈썹은 요거 구 다시 삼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양쪽 다 붙여줬고 마스카라. 오늘은 브라운으로 마스카라 해보려고 하거든요. 요거 루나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가닥가닥 표현할 때 내 원래 속눈썹 있잖아요. 그 부분에는 마스카라가 조금 덜 가면 좋거든요. 그래야지 조금 더 깔끔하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저분한 느낌 없이 만들 수 있어서 일단 조금 덜 모아진 거는 짝집게로 모아줄게요. 베이스 먼저 마무리해주고 아이메이크업 마무리해줄게요. 눈 밑에 떨어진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밑에도 잘 망가지지 않게끔 닦아주고. 제가 요즘에 여드름 났을 때 바르는 연고 바르고 있거든요. 하나? 이런 뾰루지 난 거 위에다가 얹어두면 하루 이틀이면 거의 웬만하면 들어가더라고요. 아까 써줬던 파운데이션이랑 비비 이렇게 짜서 섞어서 사용해줄게요.
다크서클 먼저 맨날 사용하는 걸로. 좀 경계 라인 위주로 먼저 도포해주고 너무 두꺼운 부분만 없게끔 펼쳐줄게요. 다크서클이 심한데 제가 눈 밑에 주름이 조금 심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 톤만 깔아도 끼는 편이어갖고 적당히만 한 톤만 그냥 딱 커버해주고 그냥 이 정도로 마무리해줘요. 이렇게 해주고 이런 오래된 흉터는 살짝 보랏빛이 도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살색으로 커버해주면 좋고 이제 막 생긴 여드름이나 뾰루지는 조금 붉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는 잿빛이 살짝 도는 걸로 커버해주면은 보색이어서 커버가 잘 되거든요. 일단 얇게만 얹어두고 이런 인중이랑 이거랑 색깔이 조금 다른 거 느껴지시죠? 그리고 특히 인중 부분은 더 차분한 톤으로 커버해줘도 충분히 환해 보이거든요. 똑같은 컬러로 하면은 인중이 되게 동동 떠 보여서 조금 더 어두운 컬러랑 섞어주면 좋아요. 아까 첫 톤 깔 때보다는 힘 좀 빼서 얹어줄게요.
이게 진한 애들은 이렇게 한 번씩 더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대한 소량만 묻혀서 이렇게 얹어주고 진짜 살짝 두들겨줘요. 이 정도 커버해줄게요. 살짝만 밝혀줄게요. 애교살은 이렇게 두 개 사용해줄게요. 삼각존은 그냥 진하지 않게 이걸로 사용해줄까 봐요. 많이 안 해도 제가 이미 여기에 착색이 조금씩 있어서 이쪽이 조명 때문에 더 그렇긴 한데 살짝만, 살짝 깊이감만 정말 살짝 잡아주고 이 매트한 컬러랑 베이스 깔아줬던 컬러랑 살짝 섞어서 그림자 넣어줄게요. 그림자가 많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살짝만 잡아줄게요. 이것도 애교살에 살짝 넣어볼까 봐요. 살짝 심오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조금만 넣어볼게요. 제가 이거 항상 단독으로는 잘 안 사용해보고 다른 애들이랑 섞어 발라봤는데 단독으로 사용해도 이쁠 것 같아요. 입자가 부들부들 되게 좋거든요. 오늘 블러셔는 이거 사용해주려고 갖고 왔어요. 이 첫 번째 컬러로 블러셔 해줄게요. 은은하게만 발색해줄게요.
잉글롯에서 주셨던 파우더 여기 덜어놓은 걸로 코 주변이랑 팔자 쪽 유분기만 조금 잡아줄게요. 요 에뛰드 가장 최근에 나왔던 삼 호 쉐딩으로 넣어줄게요. 붉은기 빠진 쉐딩 컬러거든요. 그 전에 나왔던 거 이 호를 보통 사용해주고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더 화-, 얼굴 밝으신 분들 사용해주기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얘랑 얘랑 살짝 섞어서 노즈 먼저 넣어주고, 제 코가 가로가 많이 넓은 편이 아니어서 정말 코끝만 살짝 잡아줄게요. 쉐딩은 여기 제일 아래 걸로만. 오늘 제 립 펜슬 통을 전체적으로 갖고 왔거든요. 제가 여기서 진짜 잘 쓰는 애들이 오늘도 쓸 제품이지만 제 입술에 항상 늘 쓰고 있죠. 이거 하트퍼센트 립 펜슬 삼 호. 이거는 이십일 호 정도 분들이 사용하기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어두운 분들한테 쓰기에는 너무 밝아갖고 아쉬웠는데 가을쯤인가에 새로 엄청 여러 컬러가 나왔거든요. 그때 이 구 호가 나왔어요. 삼 호 발색이 이 정도였다면 구 호는 이제 이십삼 호 이후이신 분들한테 써주기 좋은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입술이 대칭이 많이 안 맞으시는 분들 많이 사용해드리는 제품이 크림 원장님이 자주 쓰시던 오크, 이거에다가 삐아 아이라이너 십삼 호 피넛 베이지 컬러랑 이렇게 조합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보통 애들이 저 제품 줄 때도 이렇게랑 립 브러쉬랑 같이 줘요. 정말 많이 하얗신 분들은 이것만 사용해주고 입술이 조금 또렷하다 싶은 분들은 이거 두 개 같이 섞어서 발라드리거든요. 이렇게 깔아두고 어쨌든 그림자 컬러잖아요, 제가 보여드린 게. 이게 같이 섞어주면은 그림자 느낌으로 바뀌어서 저는 이렇게 같이 섞어서 잘 사용해주고 있어요. 입술 아까 스펀지에 남은 걸로 그냥 살짝 죽여주고 이렇게 그림자 넣어주고 이거 일 호 살짝 발라줄게요.
그리고 제가 일반 고객님들도 그렇고 신부님들한테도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이거. 이게 제가 사 호도 되게 제 입술에는 되게 많이 발랐거든요. 고객님들한테도 많이 발라드리지만 제 입술에 평소 데일리로 약속 챙기거나 할 때마다 챙겨가는 게 이거 사 호 모브 컬러예요. 근데 이 컬러도 진짜 너무 이뻐요. 피그로즈. 근데 이게 단점이 뚜껑이 덜컹거리는 애들도 있고 뚜껑만 유독 이 주변에 많이 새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컬러가 너무 이뻐요. 일단 한 톤 깔아주고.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한 번 더 깔아줄게요. 이게 되게 맑고 살짝 웜한 로즈빛이거든요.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